안녕하세요. 김프로 약초TV입니다. 날씨가 올해 엄청 춥다래서 월동 터널을 요거를 작년에 했던 건데요. 이 월동 터널을 안 해주려고 했던 건데 올해가 엄청나게 춥대요. 그래서 이 월동 터널을 지금 해주려고 마음 먹었거든요. 우리 토종벌들을 지금 사료포대 한 장만 해준 상태인데요. 요렇게 이제 보온 덮개로 해서 2차 보온을 해주려고 생각 중입니다. 자, 2차 보온을 하기 전에 요 월동 터널을 소독을 해야 돼요. 요렇게. 요게 작년에 썼던 거라서 이렇게 소독을 하면은 더 좋아요. 원래는 요게 사료포대로다가 월동 터널을 해주면은 습도 빨아당기고 좋은데요. 저는 이제 요걸로 했더니 요게 뭐 한 3년 동안 해봤더니 아주 잘 월동을 놨어요. 그래서 압축도 잘 되고, 그래서 이따가 열어볼 때 잘 조용히 열어서 만약에 충격을 주면은 지금은 봉고를 동그랗게 틀고 있기 때문에 큰일 납니다. 그래서 조용히 열어서 월동 터널을 끼울 수 있으면 끼워주고, 만약에 밑에까지 개가 내려와 있으면은 월동 터널을 안 해줘도 돼요. 그래서 그거를 확인도 하면서 아주 조용히 해야 됩니다. 이거 충격 주면은 지금은 추워서 똑 떨어지면 벌들이 죽어요. 올라타질 못해요. 봉고를 다시 한번 이렇게 동그랗게 못 틀어요. 예, 조금 이따 다시 한번 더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자, 월동 터널을 들어가기 전에요. 요게 환태통이 저번에 이제 설명드린 건데요. 요렇게 이제 새까맣게 태어나도 아주 이렇게 안에도 새까맣게 태어났거든요. 요게 약간 이제 날아가요. 그러면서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묻었을 때 이게 끓음이 묻으면 안 돼요. 이렇게 끓음이 묻으면은, 예, 이건 별로 안 좋거든요. 근데 이거는 밀랍하고 같이 제가 끓여서 바르고 흘러내리게 했기 때문에, 예, 끓음이 안 묻어요. 이렇게. 예, 이건 저번에 한 거고요. 예, 그러면서 이제 약간 이렇게 이제 바래요. 바래면서 채색으로 변하거든요. 그러면서 이 안에도 예를 들어 이제 이게 한 가지 흠이 국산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게 방부제가 있을 수도 있는 상황인데 있는지 없는지 전 몰라요. 그래도 이렇게 새까맣게 태워놓으면은, 예, 그런 것도 이제 소독이 싹 되는 거죠. 예, 그래서 벌이 입주도 잘한다. 이건 뭐 틀림없습니다. 입주 잘하고 벌통이 오래 간다. 예, 이건 틀림없습니다. 자, 이렇게 소독을 한 거를요, 이렇게 앞에다가, 요거는 앞으로 올 거예요. 앞으로 구멍을 이렇게 조그맣게 뚫어서 이제 압축을 시킨 다음에, 예, 요거로다가 이제 여기다 이렇게 받쳐주는 겁니다. 빈 공간을. 그런데 만약에 개가 이렇게 내려와 있으면은 이걸 못 받치잖아요. 그럼 그냥 내버두면 됩니다. 여기다가 보온 덮개만 한 장 하면 돼요. 여기는 지금 뒤에 받침대가 없기 때문에 햇빛이 들어와도 이게 맞바람을 치기 때문에 이게 보온 덮개를 꼭 해줘야 돼요. 잠시 후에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조용히 들어야 됩니다. 이거 만약에 충격을 줬다면 이게 봉구를 동그랗게 틀고 있기 때문에 떨어지면 올라타질 못해요. 추워서. 그럼 다 죽습니다. 그래서 조용히 해야 됩니다. 자, 주의할 점은 요거를 조용히 들어야 돼요. 이거 충격 주면 큰일 납니다. 붙었다, 붙었어. 붙었어. 잠깐만요. 벌들이 잘 있네요. 예, 자, 무거운 게 잘 있습니다. 자, 월동 터널 앞에다가 사료포대도 해도 되는데, 예, 사료포대보다 저는 이게 편해가지고 이게 몇 년을 사용해서 전 이걸로 꼭 합니다. 예, 개도 밑에 안 대이고, 이런 압축이 아주 잘 된 겁니다. 요러면 아무 문제 없어요. 살살만 움직이면 돼요, 이렇게. 그래 여기다 다시 탁 한 번씩 치고, 자, 요렇게 해서 여기도 청소 한번 해주고요. 아주 잘 있어요, 벌들이. 아주 고맙게 아주 추위를 잘 이겨내고 잘 있었습니다. 자, 요렇게 돌을 다 완전히 올려놓고, 예, 이렇게 무게를 이렇게 잘 맞게 한 다음에요, 이제 보온 덮개를 포장을 합니다. 예, 요게 작년에도 했던 건데요. 저는 이렇게 4장입니다. 4장을 이렇게 잘라놨어요, 미리. 그래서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이렇게 하면은 움직이지도 않고 아주 좋아요.
자, 잘 됐습니다. 자, 요렇게만 하시고 여기다가 이제 끈을 한번 쪼매줘요. 예, 그러면은 아주 튼튼하고 뭐 바람에 이렇게 뭐 날릴 염려도 없고 아주 좋습니다. 끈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해서 이렇게 마무리 된 거고요. 이렇게 끈을 요 철문자 가면 요거 뭐 한 타스만 사놓으면은 뭐 평생 써요. 예, 요런 거 사셔가지고 요렇게 끈을 한 번씩 이렇게 쪼매 놓으시면은 아주 펄럭거리지도 않고 아주 깔끔하게 잘 됩니다. 자, 요렇게 해서 제가 지금 14군이 이렇게 있는데요. 요거를 제가 할 거고요. 요것도 한번 뒤다 볼까요? 아, 요것도 잘 있네요. 여기 벌이 안 떨어져 있으면은 잘 있다는 얘기거든요. 예, 이런 거는 이제 좀 늙어서, 예, 죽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예, 요것도 이제 포장을 하고, 요거 포장을 오늘 다 해서, 예, 월동을 완전히 마치겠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날씨가 진짜 춥네요, 올해. 예, 감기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고맙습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